자, anchoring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준점을 설정하는 거야. anchoring. 기준 설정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djustment 조정이라는 뜻입니다. 조정 명사죠. 자, 이 두 가지라는 것이 한마디로 기준을 딱 설정해놔. 그리고 조정을 해준다는 거야. 이것이 말이야. affect 하는 거야. 영향을 주는 거야. 영향을 주고 영향을 미치다는 얘기죠. severely, 몹시 심하게 영향을 줄 수 있어. 우리의 회상적인, 회고적인. 회고라는 것은 되돌아본다는 뜻입니다. 되돌아보는 거야. 되돌아보는 개인적인 메모리, 기억에. 개인의 기억, 되돌아보는 개인의 기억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누가? 이 기준점 설정과 조정이라는 것이. 자, 그럼 뒤에는 쉽죠? 옛날 일 기억하는 거 이건 쉬운 거죠. 그럼 얘 두 가지 앞에 기준점 설정과 앵커 이거 어, 조정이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겠네. 볼까요? 자, while 가겠습니다. 음, 반면에 such 그러한 기억이라는 것은 어 이거는 안을 들여다봐. 그래서 수식 저기 성찰적인 거야. 안을 들여다보는 뜻이야. intro가 안쪽이거든. 안을 들여다보는 성찰적인 이런 뜻이죠. 성찰적인 어, 프로세스 과정 되겠습니다. 아, 성찰적으로 부사네. ly 어, 부사. 성찰적으로 어, 과정은 과정인데 이거 요렇게 이게 뭐 들추다 뜻이야. 들추다. 들추는 과정이야. 자, 과정은 과정인데 들추는 과정이야. 들추는 게 뭔지 알아요? 이미 뭔가가 있는데 그거를 다시 보는 거야. 살짝 들쳐 올려서 어떻게 들추는 거야? 성찰적으로. 그죠? 자, 그러한 메모리. 자, 그러한 기억이라는 것은 뭐냐? 과정이란 말이야. 과정. 무슨 과정? 들추는 과정이야. 어떻게? 성찰적으로 들추는 과정이에요. 그죠? 자, 들추긴 들추는데 무엇을 들추는 거냐 이런 얘기죠. What actually happened 되겠습니다. 자, 들추는 거야. 이걸 동사적으로 보면 들추는 거야. 뭘 들추는 거야? 이렇게 요거를 요거를 들추는 과정이야. 자, 그러면 여기 잠깐만. 이 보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어야. 자, 그러한 기억은 짜란 그러한 기억 이렇게 이걸 얘기하는 거야. 야, 그 기억은 뭐냐면 괄호야. 괄호. 요거야. 요거. 자, 우리의 회고적인 기억은 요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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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라고?
들추는 거야. 들추는 거야. 뭘 들추는 거야? 요걸 들추는 거야. 요거. 요걸 들추는 거야. 요게 뭐죠? 실제로. 실제로 happen, 발생한, 실제로 발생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들추는 거야. 다시 보는 거야. 어떻게 들춰? 성찰적으로 들추는 거야. 바로 그 과정을 얘기하는 거야. 참 말이 어렵게 썼다. 그지? 자, 다음에. 자, 이 원리는, 이 원리는 has been well established. 수동태네. 쪼로로로 여기까지. 자, establish가 확립시켜. 그래서 확립되다라는 뜻입니다. 수동이야. Well is well. 잘, 잘 확립이 되어 있어. 그죠? 어디에서? 자, 어디에서 확립되어 있을까? 둘 다에서. 그죠? 둘 다. 어디? The 뭐뭐뭐뭐뭐뭐뭐뭐 여기 A와 뭐뭐뭐뭐뭐뭐 B. A와 B 둘 다에서 잘 확립이 되어 있어. 자, 심미적인 laboratory 되겠습니다. 실험실하고 어디에서? survey는 조사. 그죠? 그죠? 여기에서 다 확립되어 있습니다. 여기 병렬 both A and B니까 병렬 구조 들어갔네. 그죠? 자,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쭉. After all, 결국이란 뜻입니다. 결국. 자, 결국 이런 얘기죠. 자, 이게 연결사입니다. 연결사. 자, 연결사는 일 번. 맨 먼저 해석하십시오. 맨 먼저. 가장 먼저 해석하십시오. 먼저 해석. 그래야지 편해. 자, 어쨌건 결국은 말이야. 결국은 말이야. 결국은 말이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what we have at the time of recall is, 자, 이게 주어네. 자, we what we have at the time of recall is 여기까지. 까지 가자. 동사가 이거네. 이게 what이네. 자, 우리가 자, at the time at the time 잠깐만. 자, at the time 그 당시에 이런 얘기죠. 그 당시에. 자, 우리가 have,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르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거 이거다 이런 뜻이야. 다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거 이거다 이런 뜻이야. 자, 뭘 가지고 있어? 회상이죠. recall. 회상의 at the time 당시. 예. 회상할 당시에, 다시 회상을 할 당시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거 이거 이거다 이런 얘기죠. 뭔지 볼까요?
요거야. Only our current state. 이거야. 그죠? 이거야. 자, 요거 괄호라는 것은 요거야. 괄호라는 것이야. 단지 뭐야? 우리의 현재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야. 그죠? Which include fragments of our past experiment. 자, 그것은 자, 그러면 이 which는 뭐냐면 어, 자, 우리의 현재의 상태 이걸 얘기하는 거야. 야, 우리 현재 상태라는 게 뭐냐면 이거는 포함을 하고 있어. 뭘 포함하고 있을까? 우리 현재 상태 뭘 포함하고 있을까? Fragment, 어떤 조각을 가지고 있어. 조각. 파편을 가지고 있는 거야. 뭐의 파편일까? 우리의 과거 경험의 조각을 포함하고 있어. 어렵죠? 우리 현재 상태는 과거의 기억도 일부 가지고 있는 거야. 자, 자, memory trace. 자, 그러면 여기 조각이 도대체 뭐냐면 기억의 흔적을 얘기하는 거야. 조각 파편, 이 fragment가 뭐라고? 기억의 흔적이라고. 자, 여기까지 요거 설명해 줄게. 현재의 상태. 현재 상태는 과거 기억, 아니, 과거 경험, 미안하다. 과거의 <clears throat> 경험 일부를 포함하고 있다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야, 우리 현재 상태는 말이야, 과거의 경험을 일부를 포함하고 있대. 그 얘기야. 자, these fragments. 야, 이 파편들은 말이야. 이다. 아, 수동태구나. 이렇게. 아, biased. 수동태다. 편향되다. 편향된다. 자, 뭐에 의하여 편향이 될까? What we now believe 되겠습니다. 아, 이것에 의해서. 아, 어렵네. What we now believe to be true. 이렇게. 요거에 의해서 편향되는 거야. 알았어요? 어떤 거에서 편향되는 건지 볼까? 우리가 지금 믿는 것. 우리가 지금 믿는 것. 뭐라고 믿어? 진실이라고, 진실이라고 믿거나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야. 자, 어느 정도까지? To an extent much greater than we know consciously. 자, 정도.
영향을 받는 거야. 훨씬. 아이고, 얼, 아이고. To an extent, 훨씬 더 큰 정도까지. 뭐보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야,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정도로 우리가 지금 믿는 거에 영향받는 거야. 아, 참 어렵다. 그죠? 자, 우리가 현재 믿는 것에 영향을 받는다. 뭐가? 이 파편들, 뭐야? 과거의 기억은, 과거의 기억은 우리가 현재 믿는 것에 영향을 받는 거야. 어떻게 받아? 많이 받는 거야. 우리가 아는 것보다, 의식적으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영향을 받는 거야. 어떻게 받아? 많이 받아. 됐죠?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moreover, 게다가 이런 얘기죠. 게다가 the organization of these fragments of the into meaningful is. 어우, 엄청 기네. 요거. 여기서 여기까지. 이것은 이다라는 거야. 그죠? 자, 조직이야, 조직. 그죠? 조직. 이 파편. 이게 of가 몇 번 나와서 하나, 둘. 그럼 얘가 주어네. 이게 실질적인 주어네. 그죠? 어. 자, past experience into meaningful pattern 되겠습니다. 자, 과거의 기억을 의미 있는 패턴, 패턴, 양상으로 만드는 거죠. 과거의 기억을 의미 있는 패턴으로 만든다는 것은, 만든다는 것에 만든, 만드는 이러한 단편들은 단편들인데 그거를 다시 이렇게 막 모으는 거야. 촥촥촥촥 틀을 갖춰서 모은다는 것은 훨씬 더 영향을 또 받는 거야. 자, 한마디로 과거의 기억을 막 이렇게 묶, 묶는 거야. 막 조직하는 거야. 그죠? 그게 영향을 받아. 뭐에서 영향을 받을까? 아, 우리의 현재의 믿음에 영향을 받는 거야. 그 다음에 기분에 영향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believe 있어. believe, 어, believe. 어? 그 다음에 feel. feel이 이제 기분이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특히 말이야. 특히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depressed, 우울했어. 낙담한 거야. 낙심. 낙담한 거야. 만약에 그렇다면 particular 특히. 그죠? 야, 특히 우리가 우울하거나 낙담하면은 훨씬 더 많이 영향을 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